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광주시 오포읍 능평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총 20세대를 분양 예정이고 현재 6세대를 분양 중에 있습니다. 능평초등학교 2023년에 개교 예정인데요. 거기까지는 도보로 10분 정도면 가실 수 있고, 능평문화센터도 도보 10분, 분당까지는 자차 15분이면 도착하실 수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6세대가 타입별로 다 다양해서 지금 오늘 보여드릴 집은 정면에 보이는 요 벙커 주차장 세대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11억 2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저 밑에 보이는 저 주택 같은 경우는 분양가 10억의 지상주차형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방 4개의 대형 다락방이 있고요. 욕실 3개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대지는 80에서 130평까지 타입별로 다양하게 있고, 건평은 50평에서 75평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정원에 조그만한 미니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키우는 집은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 현장이고요. 보시면 지하 주차장에 이렇게 작은 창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차는 이렇게 두 대 주차하게 되어 있는데 충분히 이쪽 공간까지 활용하시면 세 대까지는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겠습니다. 주차하시면 이쪽 문을 통해서 바로 세대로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기반 시설로는 LPG 벌크형이고요. 개별 정화조에 상하수도, 개인 CCTV 다 되어 있고요. 안에 보이시는 가전제품은 다 풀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잔디마당입니다. 테라스가 되어 있습니다. 집 안에 보시면 인테리어가 엄청 블링블링한 스타일이고요. 숲세권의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미니 수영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유치원생이나 초등학생 2명 정도 충분히 놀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깊이는 한 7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잔디마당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에 대형 거울이 있습니다. 신발장입니다. 중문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서 계속 안내 드리겠습니다. 1층 욕실입니다. 샤워 시설하고 세면대 되어 있습니다. 1층 거실입니다. 1층 주방입니다. 여기가 지금 보조 주방 겸 이제 다용도실 냉장고 자리로 쓸 곳인데 아직 마감 공사가 안 돼서 지금 현재는 이렇게 공사 중입니다. 1층 방입니다. 지금 이 비스포크 냉장고가 방금 보셨던 그 보조 주방 쪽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1층 두 번째 다용도실이고요. 세탁기 건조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가겠습니다.
2층 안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에 이렇게 세면대, 드레스룸 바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에어드레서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2층 부부욕실입니다. 욕조 되어 있고요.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 안방입니다. 인테리어가 아주 블링블링한 인테리어입니다. 안방에 또 이렇게 작은 테라스가 되어 있습니다. 2층 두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안방보다 두 번째 방은 훨씬 더 큰 크기입니다. 보시면 거의 뭐 아파트 30평대 아파트의 거실만한 크기로 두 번째 방이 되어 있습니다. 특이하게 이렇게 창가에 이렇게 앉으실 수 있게 난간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2층 공용 욕실입니다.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금색 수전에 손잡이도 다 금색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2층 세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이쪽 방 같은 경우는 뒤로 숲이 보이는 현장입니다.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3층은 다락과 대형 테라스가 있습니다.
3층 다락입니다. 지금 층고 제일 높은 곳은 한 2m 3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안쪽까지 넓게 다락방이 되어 있습니다. 3층 테라스 안내 드리겠습니다. 3층에 대형 테라스가 있습니다. 숲세권으로 둘러싸여 있는 곳이고요. 테라스에는 이렇게 전기시설과 수전도 되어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